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오늘은 여가 운동 처방, 운동 처방의 실행 방법이라는 네 번째 시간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원개관 부분들은 1차, 2차, 3차시 통해서 우리가 학습을 했습니다. 이번 차시에서는 운동 처방의 개념과 원리 절차를 이해하고 3차시 때 공부했습니다. 운동 처방의 실행 및 개인별로 적용할 수 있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자율성을 높일 수 있는 부분들 단원 정리로 6차시까지 이 단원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원 지도 목표를 보면요. 운동 처방의 개념과 원리 절차 등을 이해하고 운동 처방의 실행 및 개인별 적용할 수 있도록 한다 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 운동 처방의 개념에 대한 부분들을 이해했고요. 원리에 대한 부분들, 절차 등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다 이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이런 어떤 개념과 원리와 절차를 통해서 이제 실행하는 부분들입니다. 그 다음에 개인별로 적용하는 부분들. 사례를 들어서 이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적용시켜 줄 것인가에 대한 실습도 여러분들이 스스로 해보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단원은요, 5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 큰 단원은 여가 운동 처방입니다. 오늘은 운동 처방의 실행 방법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단원의 평가 부분에서 주안점은요, 주안점에서는 스스로 모든 과정 부분들을 익히면 학생 스스로가 계획 실천 평가를 통해서 스스로 자율적으로 이 단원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여러 목표한 것을 이루는 그런 과정들로 스스로가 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단원 평가의 주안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요, 운동 처방의 실행 방법을 이해할 수 있다입니다. 내용으로 여가 스포츠 종류 부분들은요, 우리가 이미 다뤘죠. 생활 밀착형, 생활 주변에서 할 수 있는 여가 활동, 즐길 수 있는 활동들이 어떤 것이 있는가. 지금은요, 스포츠 활동으로 국한해서 지금 이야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체육 시간이다 보니까 이 내용으로 국한해서 이야기했고요. 여가 활동에는 다양한 활동이 있다고 여러분들 그 1차시 때 배웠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을 생각하시되 스포츠 활동의 중점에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다 생각을 하시고요. 여러분들이 즐기는 스포츠는 어떤 겁니까? 생활 밀착형 활동인가요? 아니면 자연 친화적 활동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어떤 부분들을 가장 많이 하고 있으시나요? 두 가지를 다 복합적으로 하고 있는 학생들도 있죠. 이 24시간의 시간 중에 공부하는 시간, 또 우리가 의식주를 해결하는 그런 시간을 제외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운동할 수 있는 적극적인 시간으로 시간을 활용한다고 하면 여러분 몸과 마음이 더 건강한 삶을, 삶의 질이 높아지는 웰빙된 삶을 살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본격적인 학습에 들어가기 전에요. 오늘은요, 혈자리, 그 솔곡혈이라고 하는 이 혈자리입니다. 지금 이소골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직상으로 올라갔을 때 측면이잖아요. 측면 이 부분 같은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 지그시 눌러주세요. 이렇게. 자, 눌러주면요, 어떤 효과가 있다고 하냐면요, 편두통과 이명과 관련된 혈자리라고 하는데요. 특히 이제 여학생들이 이제 편두통이 이제 생리 이후로 많이 발생하고, 남자보다도 훨씬 더 편두통이 여학생들이 더 많은, 여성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보면. 그래서 편두통이 오면 한쪽이 굉장히 막 아프다고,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그리고 말하는 부분에도 어둔해지는 부분들도 좀 생기고, 운동 능력 부분들도 현저하게 운동도 좀 싫어하는 현상들이 편두통이 올 때 막 이런 현상들이 생기고 그러거든요. 물론 이제 그 편두통이라 하면 두통이니까 뇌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물론 정확하게 의학적인 부분들은 선생님 잘 아는 수는 없지만, 보통 편두통 하면 우리가 모든 신체 기관들이 혈액이 원활하게 잘 공급돼야 되는데, 공급되는 부분이 일정하게 공급받지 못하거나 어떤 정신 그런 혈관에 어떤 문제가 생길 때 편두통도 이렇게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그리고 고통을 호소하고 그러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지금 같은 혈자리를 잘 만져주시면 좋고, 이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울림이 있다고 하잖아요. 귀뚜라미 소리가 들린다. 이런 어떤 남들은 못 느끼는데 나만이 느껴지는 어떤 이런 부분들이 이명인데요. 뭐 크게 어떤 문제가 되는 것은 없고요. 많은 주변의 사람 중에서도 이명이 좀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본인만이 좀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부분들이긴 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조금 신경이 쓰이잖아요. 스트레스도 좀 있고 그랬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완하기 위한 부분들이 혈자리 이런 운동들을 자주 지압점을 자꾸 이렇게 눌러주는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 부분들을 지그시 눌러주는 부분들 양쪽 다 해주시면 좋겠죠. 네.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혈자리가 솔곡혈입니다. 자, 운동 처방의 실행 방법 중에 계획 단계입니다. 계획에서는 계획하고 진단 부분들로 지난 시간에 이야기를 했잖아요. 운동 처방을 위한 첫 단계로 개인의 신체 상태와 생활 방식에 관한 진단이 이루어져야 한다. 문진도 해보고 영양 상태도 확인하고, 그리고 과거의 병력들도 확인하고, 이런 부분들, 또 가족력이 있는가, 이런 부분들도 진단 부분에 확인이 돼야 되는데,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 하루 영양 섭취량과 신체 활동량 등 현재의 상태를 최대한 상세하게 기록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기록지가 있습니다. 하루에 섭취하는 열량은 몇 킬로칼로리인가, 사실 이거 부분들을 정확하게 이해한다는 것은 어렵잖아요. 근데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은 어플을 이용해 가지고 다이어트 어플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먹는 음식의 칼로리가 다 계산되니까 본인이 하루에 소비해야 될 기초 대사량에서 주어진 칼로리에서 내가 하루 섭취하는 열량들을 계산해 가지고 철저하게 이렇게 기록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에서 자기가 먹는 부분에 대한 칼로리를, 총 칼로리를 작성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하는 것은 의미가 있는 부분이고요. 하루 신체 활동량, 내가 하루 동안 걸은 걸음의 수, 요즘은 어플이 많잖아요. 그런 어떤 내가 걸었을 때 연동해 가지고 내가 몇 걸음 걸었는가, 만보기 효과가 를 보완해 줄 수 있는 GPS로 내가 이렇게 걸어갔을 때 걸음수를 측정해 주는 그런 앱들이 있잖아요. 그걸 통해서 내가 하루에 몇 보를 걸었는가. 10,000보 이상 걷는다는 것은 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10,000보를 걷자, 건강한 삶을 위해서 10,000보를 걸어야 한다 하지만 실제 10,000보를 걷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최대 심박수는 최대 심박수 계산은, 심박수라는 건 심장이 박동하는 수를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심장이 박동하는 수는 1초의 것이 아니고요. 1분 단위로 계산을 합니다. 심장이 1분 동안 뛴 박동의 수를. 근데 이때 최대 심박수라는 것은 1분 동안 심장이 뛸 수 있는 최대 수를 최대 심박수라 합니다. 이 최대 심박수가 이제 운동을 강도를 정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로 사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최대 심박수는 220이라고 하는 고정된 숫자에서 자기 나이를 빼면 거기에서 몇 회가 나옵니다. 이게 본인의 최대 심박수가 되고, 여기에 나는 운동 강도를 한 80%로 하겠다. 좀 강도 있게 하는 거죠. 80%면. 이랬을 때에는 이제 몇 회가 나옵니다. 이 부분들을 갖다가 유지하면서 운동하겠다 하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운동 강도를 정하는데 가장 기본이 되는 산출 기준이 되는 것이 최대 심박수입니다. 10 RPM이라면 10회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10회 동안 연속해서 운동이 가능한 최대의 무게를 갖다가 말할 때는 이렇게 RM이라는 말을 쓰는데요. 그래서 이거는 근력 운동을 할 때 보통 이제 나는 몇 킬로그램을 갖고 10번을 10회를 하겠다라고 할 때 이렇게 그 기록을 해서 측정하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근력 측정에 도움이 되는 거고요. 이제 계획 단계에서 측정 부분에서 두 번째는요. 운동 처방이 필요한 체력 요소를 찾아내는 단계로 개인의 체력 요소별 수준을 측정합니다. 개인별로 자기 체력 요소를 수준을 측정하는 부분이고, 건강 체력 요소인 근력 및 근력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측정 결과와 체질량 지수 등을 기록하여 운동 처방 실행 뒤 평가 단계 기준으로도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건강 체력이라고 여러분 배웠죠. 그 다음에 건강 체력하고 이제 어떤 종목을 통해서 체력을 기를 수 있는 운동 체력이라는 부분들도 배웠잖아요. 건강 체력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근력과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체질량 지수.
지금 우리가 학교에서 하는 PAPS, Physical Active, PAPS, PAPS, Physical Activity Promotion System이라고 하는 학생 건강 체력평가 시스템은 자, 건강 체력 운동 중심의 지금 종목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팔굽혀펴기도 마찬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200m, 20m 항복 달리기 셔틀런, 그 다음에 앉아 이마 앞으로 굽히기 체전굴, 그리고 체질량 지수는 몸무게를 키로 제곱을 나누는 결과를 기록하는 부분, 체질량 지수를 측정하는 이 모든 부분들이 필수적으로 학교에서 지금 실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단계를 통해서 자기의 체력 요소별 수준을 측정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다음에 실행 단계인데요. 이제 운동 처방에서 가장 비중이 높은 핵심 단계로 운동의 종류, 강도, 빈도, 시간. 자, 이게 이제 그 운동의 이제 요소 중에 운동의 종류, 어떤 운동으로 운동 종류를 선택할 것인가. 선택한 운동을 통해서 강도는 어떻게 할 것이고, 빈도는 자, 주에 몇 회를 할 것인가, 그 다음에 할 때 어느 정도의 시간으로 할 것인가를 포함해 가지고 체계적인 운동 처방 프로그램을 체력 요소별로 만들어 실천합니다. 체력 요소별로 그러면 근지구력, 그렇죠. 근력, 그 다음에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막 이런 어떤 체력 요소별로 만들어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거고요. 자신의 건강과 체력 수준을 고려하여 꾸준하게 실천해야 하고, 운동 처방을 위한 운동 선택 방법에서는 선택 보세요. 자신의 체력에 적절한 운동을 해야 됩니다. 모든 기준 자신이 자신에게 좀 맞춰져야지 타인에 아니면 운동 선수에게 맞춰지면 안 되겠죠. 그리고 자신의 기호에 맞는 운동을 선택하는 것이 꾸준히 운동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또 더불어서 할 수 있는, 친구도 할 수 있는 그런 혼자만이 아니라 함께 할 수 있는 운동을 해야지만이 더 즐겁게 할 수가 있습니다. 지나치게 어렵지 않은 운동을 해야지 너무 과도하게 무리하게 운동을 하게 되면 쉽게 지치거나 아니면 부상의 염려가 있고, 너무 쉬운 운동을 하면 지루하게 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적정한 강도에 의해서 운동이 선택돼야 됩니다. 다음은 평가 단계의 부분입니다. 이제 운동 처방의 마지막 단계에서 필요한 경우에는 재처방의 필요성을 검토하고, 그래서 마지막 단계에서는 내가 체력이 했는데 좀 더 부하를 줌으로 인해서 체력 증진이 필요하겠다 그러면 지금 했던 그 처방 전에 후, 그리고 처방 후에 향상도가 더 필요시에는 더 많은 강도로 부하를 줄 수가 있고요. 내가 지금 운동 처방에 의해서 실제 운동을 했는데 내가 좀 어려움을 겪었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낮춰가지고 하향해가지고 보강 운동을 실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본인이 체력의 성장을 측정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할 것입니다.
자, 근력 근지구력에서는 팔굽혀가 있고요. 그냥 회로 표시합니다. 몇 회, 몇 회. 자, 이거는 뭐 기준 자체는 계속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봉이 있어요. 팔굽혀기 봉이 있고요. 거기에 이제 이렇게 하는데 여기 자꾸 하겠죠. 이렇게. 근데 자꾸 하는데 가슴이 안 닿아야 됩니다. 봉에 닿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20m 항복 달리기는 20m의 지점을 이렇게 간격이 있으면 이거를 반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20m 간격을. 앉아있면 앞으로 굽히는 체중 거리인데 이걸 측정하는 도구가 있습니다. 체지방 지수는요, 키하고 몸무게를 재는 보통 이 체지방 지수를 통해서 BMI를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BMI라고 하는 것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측정 결과에 대해서 느낀 점을 작성하는 것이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평가할 때 내가 더 부하를 줄 것인가 아니면 낮춰서 보강 운동을 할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 하기 때문에 항상, 항상 느낀 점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운동 처방의 적용 부분에서 보면 자신에게 부족한 체력 요소와 알맞은 운동을 찾아 적용한다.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좀 중요합니다. 자, 자기가 부족한 부분들을 찾아야 되는데, 자, 이거 한번 봐볼까요? 조금만 운동을 해도 힘이 붙이는 느낌이 든다. 허리가 자주 아프다. 무거운 것을 잘 들지 못한다. 자, 이런 부분들은 근력이 약한 거예요. 그리고 반복하는 부분에서 힘이 들기 때문에 근지구력이 부족하거든요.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중량 운동을 해야 됩니다. 몸무게, 이거는 뭐냐면 자기 신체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을 하라는 거예요. 팔굽혀기 같은 경우가 기구를 이용하는 건 아니잖아요. 자기 몸을 팔힘으로 자기 몸을 버텨야 되니까 이런 부분들을 기르라는 거예요. 덤벨이나 탄력밴드나 웨이트레이나 기구를 이용해 가지고 중량 운동을 하라는 겁니다. 그 할 때 강도를 어떻게 하느냐, 처방할 때 강도를, 그 다음에 빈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시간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그 내용이 교과서에 다 나와 있어요. 교과서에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평가할 때에는 자, 이렇게 이제 했는데, 이렇게 빈도를 일주일에 3회 이상 최소 4주 동안 꾸준히 했는데 하고 나니까 내가 많이 향상이 됐더라. 그래서 조금 더 내가 더 강도 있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 강도를 높이는 부분들이 필요하겠죠. 아니면 빈도를 더 많이 한다거나 아니면 시간을 또 더 길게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체력이 더 상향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운동을 하고 난 후에 처방을 하시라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사례 부분 보면요. 조금만 속도를 내서 걸어도 숨이 금방 차오른다. 아, 이거는 지금 산소 연결되어 있는 거네요. 산소를 섭취하고 이렇게 운동해야 되는데 조그만하게 하면 힘들다는 부분이잖아요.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제 심폐지구력을, 심장과 폐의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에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죠. 긴 시간 운동하기가 어렵고 평상시 심박수가 비교적 높은 편이기 때문에 운동 시 서맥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운동함으로 인해서 심장이 천천히 뛸 수 있도록 하는 운동 서맥. 마라톤 선수들이 다 운동 서맥이긴 한데요. 빠르게 걷기, 다 유산소 운동이죠. 산소를 섭취하면서 장기간 운동할 수 있는 종목으로. 최대 심박수 75%. 아까 제가 말했잖아요. 220 빼기 자기 나이를 하게 되면 몇 회가 나오는데 거기에 0.75를 곱하게 되면 최대 심박수가 나와요. 이 상태에서 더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 않는 상태에서 유지해서 이렇게 지속적으로 운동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배양하게 된다고 하면 이제 심폐지구력이 많이 길러지겠죠. 준비운동과 정리운동을 제외한 본운동을 20분에서 30분을 실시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운동 후에 이렇게 했는데 이런 어떤 변화에 따라서 내가 조정을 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 보세요. 세 번째 사례는 관절 부위를 자주 삔다. 관절이니 관절과 근육 부분이잖아요. 자세가 바르지 못하다. 자, 이거 기지개를 켜도 몸에 무리가 온다. 이런 부분들은 지금 자세와 부분들, 자세 교정 부분들과 함께 또 근육과 관절의 가동 범위거든요. 이건 유연성에 관련된 부분이에요. 너무 부드럽게 할 수 있는 능력을. 그럼 우리가 이미 배웠잖아요. 맨손 체조, 스트레칭, 요가, 필라테스. 그렇죠. 이거 다 배웠던 부분이죠. 구체적인 내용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이 운동할 때는요, 관절과 근육을 약간의 통증이 느껴지도록 해야 되는데 전혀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상태에서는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과하게 통증이 느껴진 상태로 오랫동안 버티다 보면 근육이 찢어지는 근파열이 일어나거든요. 또 관절이 무리가 가가지고 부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어느 정도 통증이 있는 상태에서 운동이 좀 지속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제 몸에 이제 그 관절의 가동범위나 근육의 가동범위가 넓어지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했을 때 나는 어떻게 이제 많이 향상됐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것인가. 이제 이런 부분들은 체력 요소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그 운동 처방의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운동하고 난 후에 평가로 이어지는 부분입니다. 적용 사례를 설명했답니다. 자, 문제 해결력 키우기라고 해서요. 사례별 운동 처방법인데요. 누군가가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해요. 쉽게 지치고 자주 피곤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친구야, 나는 너무 공부하는데 너무 쉽게 지치고 다른 친구들보다도 쉽게 피로를 많이 느껴. 나 어떻게 운동하면 좋을까? 라고 할 때 여러분들이 운동 처방법을 좀 알려주셔야 되겠죠. 기본적인 부분들을 선생님이 다 설명했잖아요. 쉽게 지치고 자주 피곤을 느낀다. 그러면 뭐가 뭐가 부족한 거예요? 지구력이 부족한 거죠. 지구력. 지구력을 기를 수 있는 부분들로 여러분들이 대화를 해주시고 이야기를 나누면 되겠죠. 비만으로 우울해하는 친구. 비만이라는 것은 지금 체격이 보통 체격보다도 더 훨씬 더 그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상태잖아요. 그래서 비만으로 인해서 우울감이 생기기 때문에 비만하면 움직임이 둔하잖아요. 많이 안 움직이려고 하잖아요. 이런 친구들은 그 체지방 감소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유산소 운동이 필요하겠죠. 그 체지방 감소와 함께 또 뭐가 해야 되겠어요? 체지방만 감소시키고 한다고 해가지고 유산소 운동만 계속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근육량을 이제 늘려야 됩니다. 근육 운동도 같이 해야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그리고 가급적이면 그 친구들과 같이 활동할 수 있는 운동 종목을 선택해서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조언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학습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해볼게요. 운동 처방의 구성 요소 4가지를 모두 쓰시오. 자, 여러분들 이제 어렵습니까? 이 부분은 이학습터나 구글 설문지에게 그 결과를 보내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지금 여러분 학습했던 부분들은 이번 기말고사 때 체육도 이번에 지필평가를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문제로 나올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운동 처방의 구성 요소 4가지를 어떤 것이 있어요? 운동 선생님 말해줄까요? 아니면 여러분들이 하나만 알려드릴게요. 이거 알려주면 안 되는데 찾아야 되는데. 운동 종류. 그렇죠. 종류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세 가지 더 있겠죠. 알아맞히세요. 꼭 알아맞히셔야 됩니다. 하나, 둘, 세 개. 알았죠? 다음 근육이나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상태에서 다소 아픔이 느끼지 정도로 실시하면 스트레칭 요가 다 아시겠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여러 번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학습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처방의 개념의 원리 절차 이해하고 실행 방법의 절차를 학습했습니다. 운동 처방이 과연 어떤 것인지 3차시 때 배웠잖아요. 그런 과학적 원리가 뭔지, 그 절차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를 이해했고, 그 실행 방법의 절차 부분들도 오늘 이제 학습을 통해서 이해를 했습니다. 어려운 부분들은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들이 몸으로 좀 느끼면 좋지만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지식적으로 좀 이해하는 수준으로 머물기는 하지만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제 코로나가 준 네 번째 교훈은, 이 단원을 시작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선생님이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선진국에 대한 인식의 변화를 줬다. 선진국. 선진국이 뭡니까? 선진국. 앞선 나라, 앞서 나아가는 나라를 선진국이라 해요. 미국이, 유럽이, 그리고 일본이 선진국인가? 우리보다 앞선 나라인가? 물론 우리가 앞선 나라라고 했죠. 경제적으로도 미국, 유럽, 일본이 우리보다 GDP도 많고 GNP도 더 높기 때문에 선진국이라고 했고, 그리고 우리가 이런 나라의 의존도가 좀 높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좀 부러워하는 나라이기도 했고, 그래서 우리는 이런 나라를 선진국이라고 했어요. 스스로 우리가 낮춰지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대한민국을 주목하고 있어요. 어떻게? 정말 대한민국은 정말 선진국이다 라고, 대단한 선진국, 민주주의가 실현이 되어지는 진정한 선진국이 대한민국이다 라고 하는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대한민국이 진짜로 진정한 선진국일까요? 이거는 물음표입니다. 여러분들이 답을 해보십시오. 진짜 선진국일까요? 대한민국이. 자, 그러면 진정한 선진국이 되기 위해서 어떤 요건들을 갖춰야 될까요? 이 정도로 선생님이 마치도록 하고요. 이제 여러분들하고 만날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자신의 생활에서 흐트러지지 말고 열심히 생활하시기를 부탁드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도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5차 시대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